안녕하세요. 뉴질랜드 크리스틴 원장입니다. 영어 공부 및 학업을 위한 해외 유학 생각하고 계신가요? 뉴질랜드가 좋은 이유 빠르게 말씀드릴게요. 뉴질랜드는 가장 안전한 영어권 나라로서 영어 공부를 하는데 완벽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. 특히 초중고등학교 유학의 경우 공립, 준사립, 사립학교 등 유학생에게도 domestic 학생들과 똑같은 선택 옵션이 주어집니다. 따라서 학생들과 부모님이 선택하실 수 있는 학교의 옵션이 다양합니다. 또한 뉴질랜드의 유연한 교육제도를 통해 학생들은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며 영어 공부 및 학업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. 뉴질랜드는 국제 학생의 의료보험을 필수화하여 유학 기간 동안 의료 혜택을 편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. 낯선 땅에서 유학을 하는 학생들에게 중요한 부분이겠죠. 또한 뉴질랜드는 안정적인 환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타 영어권 나라에 비해 비교적 낮은 환율을 유지하고 있어 예산 구성에 있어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유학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깨끗하고 아름다운 자연 환경을 통해 밸런스 있는 유학 생활이 가능합니다. 학교 커리큘럼에도 자연 환경을 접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배치되어 있으며 다양한 예체능 활동을 통해 개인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. 뉴질랜드 조기 유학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연락주세요.